네, 기도해 주셔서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 다녀왔습니다. 멕시코 과달라하라 단기 선교팀 주총무가 <laughs> 선교보고 드리겠습니다. 목사님께서 한 달 전에 그 단기 선교 모집 광고 하실 때 두 번째 광고 시간에 10분 정도 함께 가셨으면 좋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특별한 손님을 한국에서 4분 보내주셔가지고 정확하게 10분이 채워져서 저희가 즐겁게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해드린 대로 모아주신 선교 헌금을 첫날 선교사님 만나서 좀 이른 저녁 식사를 했는데요. 그 시간 첫 번째 순서로 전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이제 호텔에 와서 선교사님께서 멕시코에 대한 설명과 이제 선교 사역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였는데요. 다시 앞으로 넘겨주세요. 네, 멕시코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과달라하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운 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도시 멕시코 시티 다음 제2의 멕시코 도시 주요 도시이고요. 과달라하라는 그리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laughs> 어렵진 않았어요. 경제적으로. 가장 어려운 아이들을 이제 만나러 갔는데 밥을 굶거나 학교를 다니지 못하는 아이들은 아니었어요. 네, 조금은 다르지만 그래서 이제 선교사님께서 볼리비아에서 세계의 현지인 교회를 세우고 멕시코로 넘어오셔서 과달라하라에 정착하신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화율이 1.5%, 그래서 기독교 이렇게 카톨릭이 토속신앙과 함께 이렇게 널려 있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한 사람은 인구의 1.5%이고 현지인 선교사님이 한 분도 계시지 않으셔서 이곳에 정착하셨다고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흔히 다른 어려운 나라를 생각할 때 구제사역을 통해서 만나고 교제하고 예수님을 전하는데 그러한 방법이 이곳에는 맞지 않고 올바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이제 먼저 본인의 선교 방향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구제사역이 아닌 영혼의 구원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음날 두 번째 날 아침에 이제 선교사님이 준비 중이신 그 과달라하라 시티의 선교센터를 보러 갔어요. 이 선교센터는 여러분들이 이미 많이 기도 제목에서 보셨겠지만 재정적인 문제로 이유로 건축이 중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선교센터 터를 보러 갔고요. 지금 아니 앞에 슬라이드가 지금 가운데 중간에서 찍은 거예요. 이게 선교사님이 생각하시는 건물은 3층의 모양이고요. 이게 지금 2층과 그다음에 옥상에 이제 기도터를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터에 현지인 교회가 세워졌어요. 건물은 없지만 현지인들을 모아서 예배를 주일마다 드리고 계셨고 그냥 천막이에요. 저기 천막과 안에 테이블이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거기에서 저희도 그날 그 도시를 바라보면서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없어요, 아직은. 근데 이제 감사한 것은 현지인 교회가 여기 세워졌다는 거, 새로 시작됐다는 거. 선교사님께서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 부탁하신 게 여기 세워진 현지인 교회의 예배와 성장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계단을 밟고 내려가면 이제 1층 터가 보이는데 여기는 이제 카페를 운영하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건물을 만들어서 1층에 있는 카페에서 이렇게 여러 다른 교회들의 여전도회들이 오셔서 여기서 성경 공부도 하시고 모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기 1층에는 기독교 카페를 만들고 아까 2층에는 교회를 만들고 옥상에는 기도터를 만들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좀 더 구체적으로 재정을 채워주시고 돕는 손길을 붙여주시고 그리고 건물 건축이 하나님 뜻대로 잘 완공되기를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계단을 밟고 쭉 계단으로 돌계단을 만들어 놓으셔서 연결되어 있거든요. 계단을 한 발 한 발 밟을 때마다 그 언젠가는 완공될 그 선교센터가 저는 기대되면서 설레이더라고요. 세 번째 날 다른 사역지에, 선교사님의 주요 사역지 중에 두 번째 사역지인데요. 과달라하라 시티에서 가장 어려운 곳이, 가장 가난한 지역에 가셔서 처음에 사모님과 이 지역에서 일요일마다 길거리에서 이제 예배를 시작하셨대요. 그냥 길가에서 예배를 2년째 드리고 있던 어느 날 이제 뉴욕 방주교회, 저희와 규모가 비슷한 한 100여 명 되는 교회에서 단기 선교를 오셨어요. 그래서 함께 길거리 예배를 드릴 때에 그 이제 2년 동안 선교사님 길에서 예배 드리는 거 보고 있던 현지인께서 내가 당신에게 팔고 싶은 땅이 있다. 함께 보러 가자고 하셔서 그 선교팀과 함께 보신 땅이래요. 이 땅이. 예, 길거리에 처음엔 예배했고, 그런데 이제 그 선교팀이 우리는 지금 결정할 수는 없고 교회가 상의하겠다 하셨고, 일주일 만에 전화가 오셔서 우리가 지원할 수 있게 됐다 해서 여기는 이 땅에는 이제 알라메다라는 지역인데 건물이 세워져 있고 화장실이 아직 문은 없지만 화장실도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조금 가까운 30분 정도 거리에 있는 현지인 교회가 예배를 함께 돕고 있어요. 자체적으로 주일 예배를 오전에 드리시고 5명 정도 오셔서 일요일 날 오후에 목사님과 여기서 오후에 이 지역 어린이들과 이 건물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네, 다음 슬라이드 예배 장면인데요. 아까 그 건물 말고 옆에서 천막을 쳐놓고 예배를 드렸어요. 보통은 주일날 한 100여 명 정도가 온다고 해요. 주로 어린아이들이고, 근데 이제 저희가 간 날은 특별히 한 달 전부터 계속 그 지역에서 광고를 해서 이제 산호세 영락교회 성도들이 오시니 오세요. 이렇게 잔치처럼 수요일 날 열렸는데 140명이 오셨어요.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저희는 저희가 모았던 선교 헌금으로 식사를 저희 자체 재정으로 선교 재정으로 이제 식사를 제공해 드렸고, 이제 저희가 언어적인 한계가 있으니까 그 현지인 교회 분들이 그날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극도 준비하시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전했는데, 이 장면은 연극 중에 한 장면이에요. 한 자매가 한 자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고 함께 기도하는데 그 기도문을 거기 오신 그 140명이 함께 다 따라 하셨어요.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기도를 다 함께 하시는데 감동이 있더라고요. 그동안 너무 선교사님이 잘 섬겨주셔서 마음이 많이 열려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 듣고 있는 예쁜 어린아이들이고요. 예, 식사 대접한 후에 저희가 아이스크림도 나눠줬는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희가 먹는 저희 어린아이들이 먹는 아이스크림과 좀 다르죠. 모양도 다르고 맛도 다른데, 제가 이거 사진 찍고 나서 나중에 보고 드리려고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의 맛과 모양은 다르지만 하나님만 동일하신 거예요. 하나님 한 분만 동일하신 거예요. 어느 곳에서든 동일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 아이들이 동일하게 누릴 권리가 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과정, 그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동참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아이들에게 꼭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함이 생기도록 하나님 주시는 꿈을 이 아이들이 잘 전해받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안전하고 화목하게 <laughs> 그 화면에도 나타나 있지만 잘 다녀왔고요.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게 아까 처음 슬라이드인데요. 그 교회 터 옥상에서 예배 후에 찍은 사진이에요. 그 선교사님 그 천막 교회 앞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이렇게 과달라하라 시티가 너무 예쁘게 보이는데 사진에 다 담을 수가 없어요. 근데 거기에서 보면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선교사님께서 너무 기도하시고 고민하시고 터를 이렇게 고르시고 하나님께 정해주신 터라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느껴지고 여기서 바라보면 설레일 수밖에 없고, 다 기회 되시면 함께 가서 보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멕시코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